가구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연상되는 가구는 어떤 가구인가요? 소파, 의자, 테이블. 가구의 종류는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가구들이 연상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양한 가구와 이야기들을 소개하는 Alter입니다. 가구 좋아하시나요? 혹은 가구에 관심이 있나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가구를 좋아하거나 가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가구를 어디에서 찾아보시나요? 네이버, 구글, 아니면 소셜미디어 또는 유튜브에서 찾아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구 구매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플랫폼 사이트를 통하여 가구를 검색하시거나 가구를 직접 경험하고 싶을 경우에는 가구 유통회사를 방문하여 경험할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내가 찾고 싶거나 정확한 가구 정보를 찾기는 힘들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디자인의 가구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디자인의 가구를 modular 가구라고 합니다. Modular 가구를 검색해보면 다양한 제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modular 가구의 시작은 어디일까요? Modular 가구를 최초로 만든 브랜드는 usm입니다. 만약 usm이라는 브랜드를 모르셨다면 단순히 디자인만 비슷한 가구들을 보면서 찾고자 하는 정확한 브랜드와 가구를 찾지 못하고 엉뚱한 가구를 구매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리지널 가구 구매를 추천하는 이유는 차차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브랜드 중에 알고 있거나 들어본 적이 있는 가구 브랜드들이 있나요? 가구는 일반 브랜드부터 하이엔드까지 수백 개의 브랜드가 존재하며 많은 브랜드와 가구가 있는 만큼 원하는 가구를 찾고 선택하기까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Alter에서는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